다음에 나오는 설명이나 대화를 듣고 오늘 듣기평가 문제를 풀어보세요. 문제는 채널 커뮤니티에 게시되어 있습니다.
아, 과장님 여기서 땡땡이 피우고 계셨어요? 아, 딱 걸리셨습니다.
아이, 딱 걸렸네. 아, 그래. 피바다 대리 무슨 일이야?
급한 일이라 말씀드릴 게 있어가지고요. 이번 주 금요일에 프랑스 알자스 앙팡에 검수 가시죠? 거기서 방금 이메일로 그 검수 일정 조정했으면 좋겠다고 연락이 왔어요.
뭐? 그게 무슨 말이야? 내일 모레 출국인데 지금 와서 검수 일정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? 왜 그러는 거야?
금요일이 그 하필 프랑스 국경일이랍니다. 그 프랑스 말로 그 승전 기념일이래요. 근데 그 검수 날짜 컨펌한 사람이 외국인 직원이라서 이날이 국경일인 거를 몰랐다고 합니다.
어, 피대리 프랑스어 할 줄 알아?
지금 연락 온 사람은 영어로 얘기를 해가지고요. 제가 영어는 좀 얘기할 수 있거든요.
어, 외국인이 그 미국 사람이나 뭐 영국 사람이었나 보네.
아니요, 한국 사람이래요.
아니, 뭐야. 그냥 한국말로 하면 되잖아, 그러면.
그게 외국어로 얘기하면은 좀 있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외국어로 했답니다.
무슨 멋있는 게 뭐가 중요해.
처음에는 프랑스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못 알아들었더니 영어로 바꾸더라고요. 아마 영어도 못 알아들었으면 한국어 했을 것 같아요.
이상한 인간이네. 아, 뭐 알았어. 뭐 중요한 게 아니고. 일단 그 조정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피대리는 프랑스어 공부나 더 해.